자, 이번 시간에는 십이 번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십이 번 문제는 보니까 어, 변의 길이를 이렇게 주고 그리고 구십 도라는 사실을 준 다음에 삼각형 에이비씨가 어떤 삼각형이냐라고 물었는데 얘들 지금 직각삼각형들이 보이니까 어디에서? 자, 삼각형 에이비에이치, 에이비에이치 직각삼각형이고 또 직각삼각형이 삼각형 에이에이치씨, 삼각형 에이에이치씨도 직각삼각형이에요. 그래서 이 문제는 직각삼각형이 보이니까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한번 써봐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좀 해봐야 됩니다. 그러면 어, 얘는 제곱을 하면 자, 어, 삼각형 에이비에이치에서 제일 긴 빗변의 제곱 오의 제곱은 이의 제곱 플러스 h의 제곱, 이 길이를 일단 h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식을 쓸 수 있고, 자, h의 제곱이 이십오 빼기 사가 돼서 이십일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겠죠. 자, 여기에서 계산해주면 h제곱은 이십일이다. h는 지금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h제곱이 이십일이라는 사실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삼각형 에이에이치씨에서, 에이에이치씨에서 제일 긴 변, 자, 이 에이씨를 x라고 두면 제일 긴 변의 제곱, x의 제곱은 h제곱 플러스 십일의 제곱과 같다. 자, 그러면 x제곱은 h제곱은 이십일이라고 했고, 그 다음에 십일을 제곱하면은 백이십일이 됩니다. 십일 곱하기 십일 하면 백이십일. 그래서 이거 두 개를 더하면은 백사십이가 되는데, 자, 백사십이. 어, x의 제곱이 백사십이다. 그러면, 그러면 언뜻 보기에 지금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제일 긴 변이 바로 비씨가 십삼으로 제일 길어 보이니까 얘를 가지고 피타고라스 정리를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선분 비씨의 제곱이 선분 에이비의 제곱과 더하기 선분 에이씨의 제곱의 합, 얘하고 같으면은 자, 삼각형 에이비씨는 직각삼각형이다. 직각삼각형. 이런 생각을 하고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비씨의 제곱은 십삼을 제곱하면은 십삼을 제곱하면 백육십구가 되고, 그리고 에이비를 제곱하면은 이십오가 되고, 에이씨의 제곱은 백사십이니까 백사십이라고 이렇게 쓰면, 자, 우변은 이십오와 백사십이를 더하면은 백육십칠이 돼서 아쉽게도 이 등식이 지금 성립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직각삼각형은 아니다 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 그럼 직각삼각형이 아닌데, 직각삼각형이 아닐 때 빗변의 제곱 쪽이 얘가 더 크면, 얘가 더 크면 이 삼각형은 둔각삼각형이 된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빗변의 제곱쪽이 더 크면은 둔각삼각형이다. 빗변의 제곱쪽이 더 작으면 이렇게 되면 예각삼각형이 됩니다. 이런 때는 예각삼각형. 자, 얘도 지금 기억을 해야 됩니다. 이 문제는 빗변인, 빗변에 해당되는 왼쪽의 제곱인 백육십구로서 우변, 짧은 두 변의 제곱의 합인 백육십칠보다 더 기니까 얘는 둔각삼각형 오 번이 정답입니다.